천궁수라상 고향 일품 즉석 나물. 가끔씩 생각나는 엄마표 나물 반찬에 많은 정성이 들어간다는 걸 그땐 왜 몰랐을까요? 좋은 나물을 골라 깨끗한 물에 헹궈내고 아삭한 식감을 살려 데쳐낸 다음 나물 본연의 맛을 살리는 건강한 레시피로 정겨운 엄마표 손맛 완성! 그 맛과 마음 그대로 천궁수라상이 담아냈습니다. 급속동결로 맛과 향을 유지했으니 이제 수고로움은 저희에게 잠시 맡기고 엄마표 반찬이 생각날 땐 간편하게 드세요. 천궁수라상.